잠언 칠 장 십삼 절 이십칠 절까지요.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있습니다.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네 침상에는 여호와 애굽의 문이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보라, 우리가 지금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겨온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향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음행의 길에 미혹되지 말라. 하나님이 없는 세상, 육신의 정욕으로 유혹하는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따르는 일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음행이다. 그 육체의 음행을 설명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계명을 버리고 세상의 지혜와 지식을 따르는 것이 영적 간음이고, 이게 더 심각하죠. 영원한 사망에 떨어지는 것이니까. 그것을 경고하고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아, 이런 유혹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간직하는 일에 힘써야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음녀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돼요. 피해야 됩니다. 그런 만남, 그런 상황 절대 용납하지 말라는 거죠. 이 음녀들은 아주 화려한 외모와 간교한 말로 속인단 말이에요. 간교한 말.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간교한 말로 속이는가? 십삼 절 이하 이십 절에 잘 나타나 있네요. 어리석고 지혜 없는 청년을 미혹하는 음녀의 말과 행동들. 십삼 절에 붙잡고, 가까이 가면 바로 붙들립니다. 붙잡고 입을 맞추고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말했다.
이런 음녀들은 마음이 완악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양심이 화염 맞아서 가책이 없어요. 죄를 지는데 얼마나 담대한지 몰라. 수치심도 없어요. 아주 당당하게 죄를 짓고 미혹하게 되는 것인데요. 또 결정적인 것은 십사 절 십오 절이죠. 내가 화목제를 드렸다. 그리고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고 그래서 당신을 찾기 위해서 나왔는데 오늘 만났다. 화목제, 서원 이런 게 나오죠. 그러니까 음녀가 이렇게 간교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만남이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화목제를 드리고 서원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기도 응답으로 오늘 당신을 만났다는 거예요. 아, 참 기가 막히게 속입니다. 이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서원했다. 그러니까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도록 이렇게 제사를 들먹이고 기도의 응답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갖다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을 미혹하여 타락시키는 이 사탄의 아주 전형적인 방법이에요. 네. 성도들을 속이는 전형적인 방법이죠. 여기에 다 넘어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남이다. 그래서 이, 이 우리는 결코 죄를 짓는 게 아니야. 기도에 대한 응답이고 하나님 뜻이야. 그래서 거룩한 만남인 것처럼 이렇게 합리화시키죠. 그러니까 이게 간교한, 간교함이에요. 간교합니다. 경건한 어떤 종교 행위를 앞세우면서 다가오는 이런 악한 유혹을 아주 조심해야 돼요. 이런 죄를 짓는 것이 다 성도들이에요. 성도들이 이 유혹에 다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들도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그, 그런 짓을 할 때는 이런 유혹에 걸리는 거예요. 이 만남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이렇게 말한다니까. 그 분별력이 없는 성도들에게. 거기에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야, 이거 뭐 목사가 이렇게 말하니까 그게 하나님 뜻인가 보다. 아주 전형적인 사탄의 방법이죠, 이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다 이러면서. 이러면서 육체적인 음행을 행하는 하나의 근거고요. 이게 사탄의 유혹이죠. 또 하나는 이것은 영적으로 이해한다면 이단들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이단들이 이런 식으로 접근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뭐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영생에 대해서 말하고 여기 정말 특별한 진리가 있고 깨닫지 못하는 교훈이 있으니 그러면서 접근해. 하나님이 당신과 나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 이단들이 접근하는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끌려간다고. 끌려. 야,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데, 야, 이 사람 뭐 진짜 대단한 뭐가 있나 보다. 하나님이 정말 만나게 해주신 것 같아. 넘어가죠.
이런 이단들을 조심해야 돼요. 또 세상도 마찬가지. 세상도 그렇게 유혹을 한다고요. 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뭔가 우연한 만남이 있었다. 근데 이게 우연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에 점점 깊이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뭐 전형적인 사탄의 방법이죠. 아주 간교하게 우리 자신에게 속삭이죠. 하나님 말씀을 들먹이면서. 그래 범죄하면서 타락하게 만드는 거예요. 타락하게 만드는 거예요. 딱 한 번인데 뭐 이런 식으로 합리화시키고. 음, 조심해야 됩니다. 십육 절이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우리의 만남을 위해서 아름다운 침상을 마련했다는 거 아닙니까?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히 서로 사랑하며 희락하자. 여기 이제 함정이 있는 것이죠. 뭐 정욕을 자극하는 거죠. 자극하면서 간교한 유혹을 하게 되는데, 자, 이 음녀의 말에는 함정이 있고 오류가 있죠. 자, 사랑과 희락을 언급했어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희락하자. 이게 함정이죠. 그러니까 정욕을 사랑이라는 말로 속여요. 그리고 유혹한다. 그러니까 오직 육체의 쾌락과 정욕의 죄를 하나님께 기도했고 응답받는 만남이고 그렇게 속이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지 이건 결코 죄를 짓는 것이 아니야. 사랑이 어찌 죄겠노? 이러면서 육체의 정욕을 사랑으로 바꾸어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과 정욕을 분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전형적인 방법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이러한 사탄의 유혹에 다 걸려 넘어집니다. 넘어져요. 결코 이기지 못해요. 네, 이기지 못합니다. 남이 하면 그게 불륜이 되지만 내가 하면 로맨스다. 이게 사랑이거든. 그러면서 그걸 강조해. 우린 서로 사랑해요. 불륜을 사랑처럼, 정욕을 사랑인 것처럼 말하잖아요. 아주 떳떳하게. 그게 이 세상의 풍조 아닙니까? 그게 사탄이죠. 뭐. 아무리 사랑으로 <laughs> 말하고 다 불륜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거죠. 음행의 죄입니다. 근데 이걸 분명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 이걸 어떻게 이겨내겠어요? 이게 그건 너무나 당연해요. 백이면 백 다 넘어갑니다. 상황이 안 돼서 그렇지, 능력이 없어서 그렇지. 자기가 뭐 돈 좀 있고 말이죠. 그래 보세요. 이 유혹에 뿌리쳐 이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가정을 지킨다는 거, 부부의 서로 사랑을 이렇게 지켜간다는 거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붙들지 않으면 다 흔들려요. 다 흔들립니다. 그냥 사는 거지.
다 위기잖아요. 위기 속에 살아요. 그렇지 않은 부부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부부와 가정도 이렇게 흔들리는데 사랑과 정욕을 이렇게 혼동시켜갖고 유혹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고 이거 참 분별을 잘해야 되는데 자꾸 정욕을 따라 모든 일을 결정하고 생각하면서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이웃 사랑이 아니에요. 그렇게 합리화시켜버리잖아요. 지혜가 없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지혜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제대로 분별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요, 이 사탄의 간교한 유혹에 다 넘어갑니다. 또, 또 하나의 오류는 뭐냐면 남편도 멀리 여행을 떠났다. 오래 있어야 올 것이다. 이렇게 유혹을 하네요. 남편이란 말을 언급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 나는 처녀가 아니고 유부녀야. 유부녀이기 때문에 하룻밤 동침을 해도 당신 나를 책임지거나 무슨 결혼해야 될 부담이 없어. 그러니까 그냥 하룻밤 즐기자고 이렇게 미혹을 하는 거예요. 유부녀들, 간교한 유부녀들 많죠, 요즘에. 그래서 아무 부담 없이 하루 즐기자는 거야. 그럴듯하잖아요. 남편은 돌아오지 않아. 그러니까 아무 부담 갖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함정이죠. 남편이란 말을 언급했다면 지혜를 가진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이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죠. 남편이 있는 남의 아내와 동침하는 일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심각한 죄입니다. 남편까지 언급했는데 들어가서 그 유혹에 빠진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 지혜가 없고 어리석은 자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넘어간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이럴 수가 있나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며 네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예, 십계명 열 번째 계명이죠. 레위기 이십 장 십 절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반드시 죽이라 그랬어요. 남의 아내와 남편까지 언급했는데 여기 들어가요? 이건 죽으러 가는 길이죠. 말씀을 알면 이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알고 있다면 당연히 이 음녀의 유혹을 뿌리치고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문제는 이거예요. 그 말씀을 아무리 안다고 해도 모르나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모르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 음녀를 가까이 하고 그와 만나고 있다면, 이게 전제죠. 그와 만나서 지금 이야기를 섞고 있다면 그 유혹에서 빠져나오기는 쉽지 않다. 그 만남을 피해야지 그 상황에 들어가서 그런 만남의 자리에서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한다 한들 거기서 빠져나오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현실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만나지 말아야 돼요. 그것을 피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죠. 자꾸 그런 일을 가까이 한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간음도 이와 같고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일을 계획하고 결정하고 판단할 때 이것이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거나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은 아닌가? 이 생각을 해요. 이 생각. 그런 생각을 하고 모든 일을 결정해야죠. 아, 난 믿음이 좋으니까 괜찮을 거야. 어허, 이건 정말 어리석고 교만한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 들어가도 뭐 나 자신만 지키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길을 들어서게 되면 예, 결국 욕망에 이끌려 미혹되고 말더라. 자, 우리는 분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 안다고 할지라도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일보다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육체의 정욕과 쾌락을 추구하는 욕망이 훨씬 더 강하다는 사실. 이걸 인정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훨씬 강해요. 그래서 어떻게 이것을 제어할 것이냐. 이것이 바로 영적 싸움이잖아요. 끊임없는 영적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육체의 정욕과 성령의 소욕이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resist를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는 이 육체의 정욕을 이길 수 없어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고, 성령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말씀을 알면 뭐해. 알기는 아는데 육체의 정욕에 지거든요. 저요. 목사가 뭐 말씀을 몰라서 그 형편없는 짓을 합니까? 말씀을 몰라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충만해서 이러한 상황이나 모든 일을 절대 만나지 말아야 돼. 만남이나 상황을 피하는 수밖에는 없어요. 이십일 절이야. 결국 음녀의 말에 미혹되어 끌려가는 어리석은 청년의 모습이 잘 묘사되어 있네요. 마치 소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것과 같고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어 끌려가는 모습과 같더라. 정확한 표현이에요.
달콤한 쾌락에 미혹되어 총명이 어두워져요. 일단 그들과 만나기 시작하고 대화를 섞기 시작하면 이 사탄이 얼마나 간교한지 말해요. 총명이 어두워지고 모든 오직 육체가 시키는 대로 끌려가는 상태가 되고 말아요. 그게 바로 이런 상태. 도상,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소. 그게 죽으러 가는 길인지 모르고 말이에요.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끌려가는 죄소와 같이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를 전혀 생각하지 못한 채 그저 눈앞에 보이는 이 순간적인 쾌락, 이곳에 미혹되어서 끌려가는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이게 간음을 행하는 자의 모습이고 오늘 약한 세대를 본받고 세속화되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죠. 모습이죠. 전혀 느낌이 없어요. 이게 문제예요. 다 일반화된 건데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요새 뭐 음행이라는 것이 얼마나 일반화되어 있습니까? 그 뭐 죄도 아니야. 죄도. 이렇게 지금 끌려간단 말이에요. 그 결과는 어떤가? 이십삼 절이죠. 필경은 반드시 화살이 그의 간을 뚫게 될 것이고 사망이죠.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는 거다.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 알지 못하고 그 길을 간다. 사망의 길이라는 겁니다. 이십육 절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허다하다. 이 음녀에 미혹되면 다 죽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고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이죠. 필경 반드시 죽습니다. 음녀에 걸리면, 세상 욕에 걸리고 세속화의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잡혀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육의 생각은 뭐다? 사망이에요. 언제나 성령의 생각, 영생과 평안이라고 하셨죠. 예. 너는 스스로 속이지 마라. 하나님은 만물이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육체를 위해서 심으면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 사망을 거두는 거고 성령을 위해서 심으면 영생을 거둔다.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냐 육체의 열매냐 딱 보면 알잖아요. 근데 이런 염려에 걸려서 세상 욕, 육체 정욕을 따라가는 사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게 사탄의 속임수예요. 교회 나오면 되잖아. 말씀 듣고 또 회개하면 되지. 그 다음부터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이게 사탄의 유혹이잖아. 아, 음녀, 음녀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대부분 여기 걸리면 다 죽습니다. 다 죽어요.
뭐 요즘은 뭐 더 심화돼 있죠, 이게. 아주 심각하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 나와 앉아 있는데 죽은 사람이 허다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허다한 사람이 죽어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거고, 죽는다. 음녀에 걸리면 죽습니다. 이 세속화에 걸리면 죽는 거예요. 그의 길을 스올, 지옥, 사망이 떨어지게 된다. 이 필경, 마지막 결론이 왔다. 예수님께서도 이걸 경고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려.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보는 것이 간음이고 그러려면 차라리 그 눈을 빼버리라는 거예요. 한쪽 눈 없이 천국 가는 게 낫지. 지옥에 떨어지겠냐? 멀쩡한 모습으로 지옥에 떨어진 것보다 낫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차단하라는 거예요. 죽음이니까. 이런 음녀에 끌려가면 사망입니다. 지옥불 여기 나와 있잖아요. 지옥에 던져지지 않게. 간음은 지옥입니다. 근데 알면서도 끌려가거든요. 아, 이거 참 쉽지 않아요. 예. 세속화의 길을 가고 하나님 말씀보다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아가는 것, 그, 그 결과가 사망이고 지옥이라는 거 알면서도. 아, 난 신앙생활 하니까 교회 다니니까 괜찮을 거야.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거 아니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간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왜 자꾸 속여요? 사탄에게 다 속아요. 그냥 하나님의 뜻 상관없어요. 자기의 뜻이 훨씬 중요해. 나의 감정, 나의 뜻, 나의 유익. 이건 이렇게 살았다면요, 그건 다 지옥이라고 봐야 돼요. 이게 다 이 간음 아닙니까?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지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게 이게 다 우상이거든요. 아, 이거 참. 여기는 심각성이 없어요. 심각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이잖아요. 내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항상 들어야 돼요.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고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가까이 하지 말아야 돼요. 그 하나님의 계명이죠. 지혜의 말씀을 항상 듣는 일에 힘써야 되고, 들, 듣고 듣는다는 것은 순종까지 따르는 거예요. 듣고 순종하기 위해서는 마음에 새겨야죠. 마음에 잘 지켜야 되고, 이런 음녀에 세상 유혹에 치우치지 않도록, 미혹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방법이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계속 강조되잖아요. 말씀을 듣고 지켜 간직하라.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육체 소욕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성령 충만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죠. 말씀과 기도, 성령의 충만함. 이거 외에 다른 방법이 없더라고요. 저는. 아무리 성경을 봐도 다른 길이 없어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또 알긴 아는데 실천이 안 돼. 그걸 실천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성령이세요. 그 성령을 보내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육체의 정욕을 이겨야 돼요. 이게 영적 싸움이에요. 우리 인생 마감하는 숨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계속돼요. 계속해서 싸워나가야 돼요. 싸우는 겁니다. 육체의 정욕과 이 세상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 끊임없이 덤벼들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 예수님도 말씀으로 이기셨잖아요. 뭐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성령에 이끌리셔서 사탄의 유혹을 받으셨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거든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항상 마음에 깨닫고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 실천되어져야 할 일이에요. 이게 틈이 열리면, 예, 틈이 생기면 뭐 여지없이 들어와서 우리를 미혹하고 거기에 끌려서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소같이 사는 거예요. 종교적인 모습은 있어요. 없는 건 아니라고요. 아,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나요. 허다하니라, 허다하니라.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것이 우리 자신의 삶을 지킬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가족들, 특히 우리 자녀 세대들, 아, 이 청년의 때 아닙니까? 청년의 때. 이 유혹이 아주 강하죠. 그래서 우리가 잘 지켜줘야 합니다. 이끌어줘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음행, 음녀의 미혹에 빠져가는 어리석은 청년의 모습을 예를 들어가면서 그 모든 상황이라든지 또 끌려가는 모든 모습들, 또 간교한 말로 미혹하는 음녀, 이런 구체적인 내용을 기록해, 기록해서 우리에게 남기셨네요. 예, 이 말씀은 뭐 절대적으로 공감합니다. 이것은 진리의 말씀이에요. 예, 성도들을 미혹하는 사탄의 전형적인 방법이죠. 그러니까 이런 잠언서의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잘 알면요, 분명히 사탄을 이길 수가 있거든요. 분명한 것은 이런 세상의 이 세속화의 물결이 아주 거세게 다가오고 있는데 또 굉장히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가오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는 정말 조심하고요. 끝까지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길밖에 없어요.
일단 분별력을 가지고 멀리 해야죠. 악한 세대를 절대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의와 거룩함과 진실함을 지켜가는 지혜로운 우리 지체들, 가족들, 우리 자녀들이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잠언 칠 장 십삼 절.